안녕하십니까, 김준송입니다. 제가 그 기관 투자가와 개인 투자가의 차이를 보면 개인 투자가가 기관 투자가에 비할 때 항상 정보가 빈약하다 이렇게 느끼시잖아요. 실제로 또 그럴 거예요. 그래서 개인들이 이제 기관에 비해서 정보가 부족한 것들이 항상 문제다 이렇게 하는데, 사실은 그동안 기술이 개발되면서 지난 한 이삼십 년 동안 그 격차가 엄청나게 줄었어요. 사실은 예전에는 기관들만 알고 있는 정보가 많았는데 이제 아이티가 발달하면서 그런 기관들만 알고 있는 그런 진득한 정보라는 게 거의 없어졌고요. 그리고 또 예전에는 또 그 내부자 정보 같은 그런 정보들이 많아, 사적인 정보가 많았는데 그런 게 이제 그게 사실 범죄거든요. 범죄로 인식이 되고 그런 쪽에서 투명해지면서 사실은 그 정보의 그 비대칭성이 엄청 줄었어요. 그래서 사실 펀드도 액티브 펀드가 줄고 패시브 펀드로 많이 가는 이유, 그 다음에 아이비 트레이더들의 프로페셔널 그 prop trading이 많이 줄어드는 이유가 그 사실은 다 연관이 있거든요. 요즘 투자가들이 많이 늘어난 이유도 다 연관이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어, 개인이 기관에 비해서는 정보가 빈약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빈약한 정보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, 그거를 좀 말씀드려보면, 우선 첫째로 빈약하다는 뜻이 정보의 양이 적은 건 아니에요. 이제 누구라도 정보가 너무 많지 뭐, 아, 정보가 없어 이런 사람은 없잖아요. 뭐 인터넷 있고 뭐 요즘 별게 다 있기 때문에 정보가 없진 않아요. 어려운 거는 정보가 그러니까 본인이 정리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. 근데 기관에 있으면 그걸 정리를 해주는 사람도 있고, 또 기관에 있는 동료들끼리 얘기를 많이 하니까 조금 정리가 되는데, 그렇게 프로페셔널한 사람이 주위를, 주위에 쌓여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물론 동료도 있고 뭐, 뭐 다 하지만, 그러니까 정보가 빈약하다는 거는 정보의 양이 빈약한 게 아니라 정보의 질이 빈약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많은 정보들을 이제 어떻게 본인이 머릿속에서 걸러내느냐가 관건인데, 그거는 저는 이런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. 정보가 있으면은 일단 세 개로 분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기관에 있을 때도 저는 항상 그렇게 했는데, 일단 팩트, 팩트는 많이 모아야 돼요. 그런 팩트들을 일단 많이 듣고 잘 정리해서 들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팩트가 있어가지고 지금 오늘까지의 시장이 있잖아요. 어제가, 어제 시장이 있었고 오늘 시장이 있었는데 어제 하루 동안에 어떤 팩트가 있었어요. 그럼 그 팩트가 어떻게 영향을 줘서 오늘 지금 시장 가격이 이렇게 됐어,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있어요. 이게 이제 분석이죠. 팩트가 시장 가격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. 이게 두 번째고, 또 한 가지 더 정보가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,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순서대로입니다. 팩트가 일 번, 분석이 이 번, 삼 번의 예측은 거의 필요 없어요. 예측이야 다 하나마나한 거고 다 본인 좋게 해석하는 거지. 그 예측에 대해서 무슨 특별한 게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정보가 오면 아, 이게 어떤 정보지? 팩트인가? 분석인가? 예측인가를 봐서 예측에 치우쳐 있으면 좀 버리시고, 그래서 팩트와 분석과 예측을 좀 구분해서 봐야 된다. 물론 제가 팩트와 예, 분석과 예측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다 제가 만든 말이라 뭐 어, 특별히 적혀져 있는 말은 아니지만 팩트와 이제까지의 분석 이렇게 나눠서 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더 실전적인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가 정보가 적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. 그때 실전적인 문제로 중요한 게 어떤 상품을 투자할 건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기관에 비해서 정보가 떨어지지 않는 상품을 골라야죠. 예를 들어 셋 중에 하나를 고른다고 쳐보, 쳐보세요. 주식, 금리, 외환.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주식에 관련된 정보가 더 많지 않겠습니까? 주식은 뭐 유튜버도 많죠. 경제방송도 많죠. 많으니까 주, 주식에 대한 팩트는 엄청 들어오잖아요. 분석도 들어오고 뭐 예측은 안 본다고 치고 팩트와 분석이 많이 들어오니까 좀 쉬워요. 그런데 외환만 돼도 많이 얘기는 하지만 그 정도로 정보가 많진 않죠. 금리 쪽으로 가면 우리가 요즘 뭐 에프오엠씨가 어떻고 많이 듣긴 하지만 그래도 금리에 관련된 아주 뭐 좀 진득한 정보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죠. 그러니까 접하기가 더 어려워요. 그러다 보면 역시 정보의 그 차이가 주식은 좀 적고 외환은 중간쯤이고 금리는 좀 적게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니까 셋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뭐 정보 빈약이라는 면에서는 아무래도 주식이 좀 유리하겠죠. 그래서 그 투자 종목을 고를 때 그런 걸 좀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또 주식 안에서도 물론 다 예를 들 수 있겠지만 주식만 가지고 예를 들어보면, 그럼 이제 주식을 하기로 했어요. 그러면 주식을 하는 방법도 지수를 하는 방법, 뭐 이티에프를 사거나 선물을 사거나 하는 지수 전체에 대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, 대형주를 하는 방법이 있고, 아주 작은 주식 스몰 캡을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. 이것도 똑같아요. 이쪽으로 갈수록 정보가 더 많죠. 정보가 많고 정보가 많다는 거는 이 정보나 내 정보나 마찬가지니까 어차피 오르고 내리고가 반반적으로 가거든요. 우리는 어쨌든 반반만 가면 되는 거예요. 거기서 맞추는 거고, 큰 데들 뭐 삼성전자, 엘지, 뭐 현대 이런 쪽으로만 가도 정보가 사실 많고 굉장히 투명하잖아요. 그러니까 괜찮아요. 걱정되는 건 이 스몰 캡이에요. 물론 스몰 캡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스몰 캡에 관련된 정보는 그렇게 매일매일 잘 들어오지가 않죠. 시가총액이 천억, 이천억밖에 안 되는 회사에 정보가 매일매일 신문에 나오진 않잖아요. 그리고 그 정보가 있다고 하더라도 믿을 수 있는 정보인지가 알 수가 없고, 또 정보를 들어도 정보에 듣는 순서가, 주식시장은 시간이 중요한데 무조건 내가 작은 거는 들으면 사실은 모든 정보가 내가 듣는 순간 내가 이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요. 사실은 지수에 관련된 정보는 마지막에 들어도 별로 상관이 없어요. 어차피 앞에서 들은 사람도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. 그런데 어떤 조그만 회사의 정보, 이 회사가 갑자기 큰 거 뭔가를 만드는 것 같아. 유럽에다 수출 계약을 한 것 같아. 그런 걸 내가 마지막에 들었다는 거는 정보의 빈약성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쪽에는 또 조심해야 될 거, 내부자 정보. 너만 알고 있어 하고 누가 가르쳐주는 사적인 정보, 둘 중에 하나예요. 내부자 정보 아니면 완전 거짓말. 내부자 정보면 그거 사용했다가는 듣고 누구한테 전달하는 자체로 범죄예요. 감옥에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거고, 그게 사기면 당연히 그 소리 듣고 했다가는 터지는 거죠. 그러니까 정보가 빈약할 때는 이런 면에서 고를 때 조금 그런 면을 골라야 된다. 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, 조그만 회사를 투자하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이런 면에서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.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이런 게 있어요. 내가 돈이 백 원이 있어요. 그러면 이 세 가지에 나눠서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지수에다가 예를 들어서 한 육십 하고 대형주에 삼십 하고 소형주는 십만 한 다음에 소형주는 사놓고 오랫동안 버티는 거죠. 십 년 들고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이 회사가, 이 회사가 어차피 좋은 회사라면 정보가 좀 늦다 하더라도 내가 별 문제가 없는데, 오히려 거꾸로 지수에는 조그만 하고 소형주에다가 몰빵으로 자꾸 놓다 뺐다 하게 되면 이 정보의 차이 때문에 결국 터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관점은, 지금 첫 번째 관점은 그 정보를 나누는 방법, 두 번째는 정보를 취득하는 그런 걸 얘기했는데, 세 번째 또 하나 있는 게 사람들이 결국은 정보가 부족하다고 해서 하는 행동 중에 하나가 변동성이 큰 거를 갖고 투자를 해요. 그건 옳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이유가, 저는 비트코인 투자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이유가 유일하게 더 많이 움직이기 때문이라면 그건 아니죠. 왜 그러냐면 별로 안 움직이기 때문에 난 투자, 투자하기가 싫다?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는 너무 안 움직여. 코스피 지수는 너무 안 움직여. 그러니까 나는 많이 움직이는 비트코인이나 조그마한, 조그마한 주식을 할 거야. 이거는 그렇게 할 거면 레버리지가 있잖아요. 레버리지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항상 뭐 누구한테 돈을 빌리는 게 아니라 뭐 선물이라든가 옵션이라든가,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게 그게 위험액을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 자체로 위험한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얼마든지 내가 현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삼성전자가 아니면 코스피가 그거 뭐 일 퍼센트 움직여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현금에 비하면 돈이 너무 조금밖에 안 돼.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상품을 잘 알면 얼마든지 레버리지가 가능하니까. 그러니까 결국엔 어떤 상품을 고르는데 그 상품을 고른 이유가 그냥 변동성이 크기 때문이야. 난 그 상품을 잘 알아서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무슨 아이디어가 있어도 아니고 그냥 많이 움직이니까. 사실은 그런 트레이딩이 사실 많거든요. 제가 주위에서 보기에 그거는 옳지 않다. 그리고 그런 트레이딩일수록 정보가 기관하고 더 차이 나는 거죠.
그러니까 기관하고 개인의 정보 차이는 크지 않은데 본인이 종목을 정하면서 굉장히 크게 가는 수가 있죠. 그거는 조심해야죠. 정보가 차이가 나면 돈을 벌 방법은 없어요. 그런데 사실은 정보 차이가 별로 없는데 스스로 구덩이를 파고 정보가 없는 쪽으로 가는 거죠. 그리고 깜깜이로 투자하시면요, 결과는 제가 단언할 수 있어요. 무조건 터집니다. 장기적으로 돈 벌 방법이 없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